일본 태생으로 이탈리아에서 활동한 디자이너 다카하마 가즈히데가 디자인한 가즈키 체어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 디자인했고 자신의 아들 이름인 가즈키를 붙인 것이라고 합니다. 이탈리아의 가구업체 가비나에서 생산되었고 크기는 사백칠십, 사백오십, 천칠십입니다. 소재는 도장 처리된 목재로 마치 옻칠을 한 듯 깊이 있는 색감에 부드럽고 반짝이는 마감이 특징입니다. 옻칠은 영어로 lacquer, 일본어로 우루시입니다. lacquer의 어원은 인도, 태국 등에 사는 암컷 락벌레가 분비하는 수지인 셸락에서, 우루시의 어원은 온나무의 일본어로 온나무 등의 수액을 원료로 하는 데에서 유래했습니다. 즉 lacquer는 동물성, 우루시는 식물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의자는 오늘날 우리가 흔히 라카라고 부르는 니트로셀룰로오스 또는 폴리우레탄 기반의 도료로 마감한 것인데, 생산성을 높이면서도 기품 있는 컬러와 광택을 구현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또 직선 판재의 간단한 조립으로 이루어지는 이 의자는 일본 특유의 간결함과 유럽의 모더니즘이 결합되어 현대의 미니멀리즘과도 궤를 같이하는 디자인일 뿐 아니라 간단한 구조 덕분에 조립, 생산, 포장, 운반의 용이성으로 높은 생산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다카하마 가즈히데의 가즈키 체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